나승엽의 나에게 이대호란?
제가 정말 존경하는 대선배님.
<laughs> 손 풀라! 구승이더라. 근데 삼천백삼십오 개는 좀 문제가 있는. 너 훈이 형 만나면 밥 사주나? 사주지?
Action figure of him. Oh, okay. Donated to him.
안녕하십니까. 형님 오늘 무슨 일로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
예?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
오늘 양준혁 희망재단 자선야구대회, 양준혁 자선야구대회.
네, 아유, 네, 저는 여섯 시부터 기다렸습니다.
밤새까지 뭐라는데?
뭐 대호선이 안 받으면 그 정도 각오해야죠. 아무튼 감사합니다.
좀 많이 어렵다.
예.
네, 보니까 포지션도 막 바꿔서 나가던데.
나, 나 오늘 유격수 나가려고 왔는데 유격수 안 시켜주면 보이콧 하려고요.
<laughs> 로이스터 감독님이신데.
아, 가면 돼, 이야기하면 돼.
잘 지냈어?
셋! 셋! 넷!
어?
삼, 응. 아, 휴가야?
아닙니다.
아, 이것 때문에 보내주신 거예요?
이제
근데, 야, 요즘 상무, 상무도 좋은 일 많이 하시네. 너랑 누구랑 재원이하고 왔어?
재원이랑 경룡이 형이랑 재웅이 형이랑 창모 형 왔습니다.
어.
다섯 명 왔습니다.
와, 많이 왔네? 너 오늘 투수 되지?
예.
아, 안 됩니다.
이창호 왔습니다.
아, 하고 왔어?
예.
나 뭐. 어, 뭐야, 망치야? 뭐, 해머야?
맨날 하고 있습니다.
오, 좋은데? 오늘 희망 더하기 자선야구대회 참석하게 된 기분은 어떠, 어때?
근데 좋은 일에 이렇게 참여하게 돼가지고 아, 너무 선배님도 볼 수 있고 이제 형도 볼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뭐 홈런 에이스 같은 거 없나?
어, 아까 막 피바 뭐 한다 했어.
티바, 그럼 네가 제일 머리 치겠네. 니하고 재원이하고. 국가대표 하더라. 야.
어, 아, 전화
야, 펜스 맞았는데 홈런 되더라? 야, 복이 타고났다.
승엽아, 많이 좋아졌더라.
예 선배. 감사합니다.
응. 계속 열심히 해라.
예 선배.
너무 손까지 공손하게
손, 야, 너 원래 이런 모습 아니었잖아. 어?
아니.
왜, 왜, 왜 긴장하고. 야, 언제부터 긴장했다고 긴장해? 아니, 아니, 상무 갔다 와가지고 약간 뭐 그런 게 많이 좋아진 거야? 어?
혼내는 것 같아.
아니, 이렇게 하지 마. 야, 야, 의자 앉아, 앉아, 앉아. 성현아, 그 편하게, 거기, 거기, 거기 편하게 앉아. 야, 국가대표 좋은 모습 좋더라. 형 많이 응원했잖아. 어. 이제 앞으로 뭐 롯데를 몇 년을 짊어지고 가야 되는데. <laughs> 너가 자꾸 그러면 형이 좀 이상해지잖아. 지금 화이팅 해라. 어, 오늘 뭐 나온 소감 한 번만 이야기해주고 가라.
오늘 진짜 오랜만에 대호 선배님 뵀는데 또 신인실 생각나는 것 같아요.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아, 나승엽의 나에게 이대호란?
진짜 정말 존경하는 대선배님.
<laughs> 손 풀어라!
정말 정말 존경하는 선배님.
가라, 빨리 나가라, 나가라. 어, 그래.
중앙으로 나갈게.
동아, 고생했다. 올해 잘하더라. 엄청 잘하던데. 진아, 고생했다. 올해 볼 좀 스피드 많이 좋아졌던데. 왜 또, 야, 표정이 왜 이렇게 어둡노? 야구장에 스윙할 때는 엄청 밝더만.
오늘 다 만나는 선수들마다 다
제가 좀 무섭게 생겼나? 왜 긴, 긴장을 하고 그러지?
형님이 극찬하시네.
그 스윙이더라. 근데 삼진 백삼십오 개는 좀 문제가 있는. 너 조금만 줄이라, 조금만. 아니, 스윙은 줄이지 말고.
왜 자꾸
그래, 네가 더 에버리지 올라가지. 잘하더라. 화이팅해. 다치지 말고, 잉? 보기 좋더라. 다음에 한번 밥 한번 먹자. 응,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민희도 아프지 말고. 훈이 형 만나면 밥 사주나? 사주지?
어, 누군지 모르는데.
<laughs>
누군지 알아? 아니, 알긴 알지. 나도 나도 영웅 선수 알지.
누군지 알아?
아는데 뭐.
음.
민이 변하고 막 너무 많이 던져갖고.
마법.
어, 근데 내 있을 때는 그 변화 많이, 요즘엔 직구 많이 던지더만. 스피드 많이 올라와서. 그러니까. 좋더라. 더 열심히 해가지고 뭐 에프에이 또 대박 나고. 가서 편하게 쉬어. 민아, 나중에 보자. 야, 감독실 이거. 저, 감독실 저기, 저쪽이죠?
네, 안쪽.
아, 나 갔다.
재원이
오우, 야. 저, 저 살 좀 빠졌다. 오, 좋아졌네. 여기만 좋아졌네. 아니, 동희도 이래 가야 되는데, 동희는 다 가는데 얘는 딱 위에만 좋아졌네.
담당이.
파이팅 해라. 다치지 말고. 어. 가자, 우리가 또. 열심히 해. 어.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님. 어, 불고기, 또, 불, 또 불고기! 맨날 불고기, 감독님.
배 많이 들어갔다.
우리 다이어트 중에.
That's your favorite?
롯데 다 데리고 왔어.
He brought in all the Lotte players.
너무 잘 나간다고 다리 꼬고 밥 먹고 있는 거 아이가?
다리를 꼬아야지 올라온다. 아니, 짧아갖고 안 된다.
아. 어, 안녕하세요. 결혼 축하드립니다. 주찬이요.
주찬이 아까 통화했어, 오빠.
수석코치 되더니 많이 여유 있어졌네.
아니 며칠 며칠 안 됐는데 얼굴 와 이리 좋아진노?
수석코치 되더니.
뭐? 우리
I told you.
감독님, 저는 오늘 유격수 준비되어 있다고.
Short, ready, ready to play
쇼스톱.
Ready for shortstop.
shortstop.
어, 오케이. 아, 여기 있는 선수는 몸이 제일 잘 되어 있다고 지금.
Of all the guys
그거
어,
over there, he's
맞지?
어, 어, 어.
most like fit right now to play.
Oh.
네. 아, 일 번은 아니고 쇼스톱, 삼루수 동희, 세컨 조성환.
Third baseman with Dong-yi. Over there.
형 좀 움직여요.
Baseman, two.
So, you know, the remember the program that
아니 공이 안 보여.
키스 홈 한번 합시다.
that show?
예?
He's
우리 팀 중에 내가 어깨 제일 좋지 지금 현재.
the real game.
Hey, I get to see myself.
아, 직접 보셔야 되겠다.
주무실 거면서 뭘 또 체크를 한다 그래 진짜. 여기가 뭐 어디 시즌도 아니고 지금. 식사하십시오. 나중에 감독님한테 또 온다고. 나 지금 가서 몸 풀어야 되니까 유격수 나가. 형 식사하십시오. 나중에 올게요. 어. 아니 자선야구대회 왜 유튜브 먹방 선, 먹방 유튜버가 와 있는지 진짜 이해를 못 하겠는데 저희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최강 먹방 최준석입니다.
아니 사람 몸이 이렇게 클 수가 있는지.
아니, 요즘에 좀 다이어트를 했어요. 요즘에, 어, 다이어트를 좀 하고 있는 상태라서.
이게 한 거예요? 어쨌든 오늘 뭐 어떤 활약을 보여주실 건지 한번
오늘, 어, 일단 돼지라서 뛰지를 못해가지고, 어, 일단은 제가 이제 뒤에서 박수를 좀 쳐주다가, 예, 투수로서 일 이닝만 할 수 있도록, 예, 최선 한번 다해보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윤성민 선수도.
예, 안녕하십니까.
자, 네, 우리 또 오늘 야구대회인데 골프 선수 프로님 또 모셨는데 저희 구독자분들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윤성민입니다. 예, 아, 너무 재밌게 보고 있고요. 야, 정말 이 대호 형을 향한 열정적인 응원 댓글 이런 거 보면서 야, 부럽다. 어, 너무 부럽다. 이런 생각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버려놨어 지금.
오늘 공 던지세요.
어, 모르겠어요. 오늘 뭐 기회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뭐 공 던지면 던지겠죠?
아, 그래도 던지는 감은 성민이가 진짜 좋아요.
제가 대호 형의 아홉 경기 연속 홈런을 저지한 사람이에요.
마지막 타석, 열 번째.
예.
선배가 대회 그 뭐 좀 기록을 이어가고 있으면 좀 빠른 공 던지고 하면 되는데 끝까지 자기 제일 잘 던지는 슬라이더로 씁니다.
예.
그냥 그런 게 없죠. 음.
그래도 이제 은퇴 이후에 그런 거 얘기할 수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어쨌든 오늘 또 좋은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오늘 야구대회인데 또 제일 잘생긴 우리 대영이 한번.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호 형의 팔관왕을 저지한 예, 유일한 선수.
어, 맞네, 맞네.
네. 진짜 그때 제가 시상식에서 너무 뻘쭘해 죽을 뻔했어요. 대호 형이랑 저밖에 없었는데 대호 형 먼저 일곱 개 들고 있고 저는 초라하게 사진 한 장 찍고 우리들 입더미도 없었어요.
어, 그렇지, 맞지.
퇴장했던 이대형입니다. 네.
아, 그 영상 봤는데 이대호 아홉 명 대 이대형 아홉 명.
네.
그러니까 야, 야, 너 솔직히 말해봐.
음.
누가 이길 것 같아?
당연히 제가 이기죠. 여론이 이대형 쪽이 많았어요.
음.
물론 제가 이제 범접할 수 없는 대선수지만 한 경기를 풀어갈 때는 제가 한번 해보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럼 너, 너 빠른 선수 한 아홉 명 데리고 와. 난 준석이 같은 아홉 명 데리고 올 테니까 한번 해보자. 총 아홉 명 다 데리고 와서 던지는 거까지 다 해야 돼.
그렇죠?
아, 이벤트로 한번 하자. 뚱뚱이와 나, 홀쭉이에서.
와, 이거 한번 좀 모아야겠는데요?
아니, 진짜 뚱뚱이와 홀쭉이에서 한번 하자.
아, 진짜요?
어. 나 무조건 우리가 이긴 생각이야.
근데 어떤 면에서
얘들은, 얘들은 요 밑에 발밖에 없어. 할 줄 아는 게.
아니, 근데 지금은 이제 좀 기준이 틀릴 수도 있는데 옛날 현역 기준으로 하면 한 경기 정도는 해볼 수 있죠.
한 경기를 했을 때 너희가, 우리는 아홉 명이 있잖아. 형 칠 관왕 했던 형이 아홉 명이 있는데,
칠관왕을 저지한 사람 저밖에 없잖아요.
너희는 나가야 도루를 할 수 있잖아. 도루, 스틸은, 도루는 나가야 도루를 할 수 있는데 못 나가잖아.
과연 수비에서 우리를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까?
그냥 진 팀 아닥하기.
오케이, 영원히 이제 이거 갖고 논란을 만들지 말자.
어.
그러면 제가 확실히 한번 기회가 되면 만들어가지고 한번 연락을 한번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꼭 기대해 주십시오.
지금 인사하러 왔다가 지금 뭐 싸우고 있습니까? 뭐.
<laughs> 오케이.
감사합니다.
와, 우리 마무리. 칠, 칠, 팔 삭제 완벽하네.
옛날 비건 먹을 때 야구 그만두는 줄 알았더만. 야, 성공해가지고 이렇게.
아니, 대훈이 어디 포지션 나가노?
쇼.
와, 쇼.
이래만 바꿔줄게.
저는 시, 시즌 때도 포수 보는데 여기서도 포수 봐.
그럼 그럼 네가 왜 할래? 승엽이 분담해. 그러면 승엽이하고 얘 바꿀게요. 네가 네가 외야가고 승엽이 캐치. 종룡은 안 나와? 저기 아까 종룡이 넣었던 것 같은데? 야, 적어놨잖아. 너 못 뛰어?
네, 저 발목 수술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럼 바꿔야 돼. 어. 여기 일루수가 바뀌었어요. 잠바 입고 나가.
자, 잠바 입고 <laughs> 가드.
야, 잠바 입고 나가.
Miss you. 정말 그립다고 하십니다.
와,
아, no, wait, no, wait.
와,
Old boy, old boy, no power.
야, 살아있네, 살아있어. 야, 홈런인 줄 알았어. 와.
아, 늙어서 파워가 없네. 이, 이 년 동안 웨이트를 안 했어.
제리가 니 치자마자 어? 눈이 이따만해져가지고 이대호 똑같다고. 제리.
어, 나 웨이트를 안 해서 웨이트만 했으면 같이.
에이, 아니?
바로 성환이 형 됐다.
진짜요?
턱돌이 조성환. 어, 저, 와, 성, 아, 아, 조성환 선배님, 정훈이가 티 같다, 이가.
네. 에?
얼마나 잘해가지고 성환이 형은 됐다, 이가.
<laughs>
근데 지금, 지금도 불편하다, 이가.
지금 되게 불편해 보이시는데 몸 푸시는 거.
아, 나이스 미팅. 어, 공 맞췄네, 그래도.
<laughs> 귀가 빨개지셨는데 지금.
어, 어떻게 알았어? 당황하면 귀 빨개지는데.
어, 귀 빨개진다, 봐라. 화가 난다. 아, 예. 얘 때문에, 얘 때문에 성환이 형이 빨리 은퇴했다니까. 박상원 선수. 뭐, 삼 년 잡고 할 수도 있지. 삼 정도가.
최선을 다할 수 있지. 너무 강하게 했어. 한 서른 살 넘어가, 서른 살 정도 넘어가면 그 정도 분위기 알 건데 이게 너무 몰입해서 그래. 어때 상훈아? 이게 상대방을 자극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야구에 너무 몰입해서 그래. 야구할 때 딱 그거밖에 집중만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그래서 나는 괜찮다 생각해. 그 다음부터 이제 아, 안 해야지 생각하면 되니까 좋은 경험한 거지. 예승아 일로 와.
어머.
재밌어? 재밌어? 감독님이 예승이랑 사진 찍고 싶다고 내려오래. 로이스터 감독님 알아 몰라? 너 어렸을 때 감독님한테 안겨서 찍었는데. 몰라?
아빠 왜 아까 놓쳤어?
놓칠 수도 있어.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태양이 뒤에 있어서 안 보였어. 인사해. 안녕. 유튜브 채널, 아빠 채널 인사해. 안녕하세요, 예승입니다. 해.
안녕하세요.
예승이가 제일 좋아하는 운동 뭐야?
야.
됐어, 가.
어색, 어색한 사이 같은데.
지금 맨날 놀아줬어.
어, 삼촌하고 잘 타고.
이쪽으로 할까?
이거 아빠가 쓰면 되잖아.
지리야.
이거 아빠 제일 안 들었어. 대박. 잘 들지? 앞에 나가서 계속 하고 와. 동영상 좀 하고 와. 계속 좀 하고 와. 영어로 대답해.
What's your name? What is your name?
Name.
어.
이름.
Your name?
빨리 이야기해. 이야기해줘. 예승이가 해줘.
Selfie. Selfie.
아빠 지금 쉬고 있네.
어떻게 할 거야?
We made a like big like a big action figure of him Oh, okay. Needed to even
이제 아시잖아요. 못하는 거.
형처럼 맞지?
만나자마자.
맞춰 양신, 양신 베스트. 아, 야, 맞춰줘도 못 치네.
안타 하나 맞았는데 어떠세요?
아이, 맞춰줬지. 아, 승엽이 안 잡았어. 아.
<laughs>
야, 나승엽 안 잡냐. 아. 야, 재훈이 승엽 못 봤어? 네, 안녕하세요. 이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오늘 양준혁 선생님께서 좋은 일 하신다고 해서 같이 동참하게 됐는데, 어, 다행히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좋은 행사를 무사하게 잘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부산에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이렇게 팬들 만나는 게 또 감회도 새롭습니다. 어쨌든 우리 kbo 야구 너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한국 야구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미국 갈게요. 미국 갈게요. 밥 사줘. 밥 사줘.
Come see me.
밥 사주세요.
Come see me. Love you, brother.
나이 드니까 건강 잘 챙기고.
You're getting older, like correct.
가서 가서 연락드릴게요.
You still, you still hit the ball like you.
마지막으로 충성.
바로 복귀하세요?